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기아 타이거즈 야구 영상을 시청해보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기아 타이거즈 야구단의 흥미진진한 경기를 리뷰해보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마무리 투수 정해영, 23, 이 올스타전 팬투표에서 1위에 올랐다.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으며 시즌 최대 목표를 향해 힘찬 걸음을 내딛는다. KBO는 17일 올스타전 팬투표 집계 결과를 공개했다. 정해영은 139만 6,077표를 얻어 136만 2,773표를 기록한 양의지 37, 두산 베어스를 따돌리고 1위에 등극했다. 정해영은 올 시즌 30경기에 등판해 2승 1패 20세이브, 평균 자책점 2.08로 맹활약하고 있다. 야구 실력도 출중하고 잘생긴 외모로 여성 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높다. KBO 사상 가장 어린 나이에 100세이브를 달성했고 타이거즈 역사상 처음으로 4시즌 연속 20세이브를 기록했다. 기아는 전통적으로 걸출한 마무리 투수가 드물었다. 정해영이 기아 구원투수 역사를 새로 쓰며 구단사의 한 획을 그었다. 올스타전 팬투표 1위로 팬들의 사랑까지 입증했다. 정해영의 진정한 목표는 세이브왕 타이틀일 것이다. 지난 2월 호주 캔버라 스프링캠프에서 만났을 때 정해영은 개인 기록에는 전혀 연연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마무리 투수들의 꿈과도 같은 한국 시리즈 우승을 장식하는 마지막 투수가 되는 것에 대해서도 생각해봤지만 그저 기아의 한국 시리즈 우승만을 간절히 바랐다. 그래도 마무리 투수라면 세이브왕에 도전할 기회가 왔을 때 노려보는 게 로망 아닐까? 올해 기아는 시즌 초반부터 선두 경쟁을 펼치고 있다. 보통 세이브왕은 상위권 팀의 마무리 투수가 차지해왔다. 반드시 1위 팀에서 세이브왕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팀 성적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마무리 투수가 아무리 뛰어나도 한계가 있다. 세이브 상황 자체가 잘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반대로 팀 성적이 좋아도 마무리 투수 본인의 경쟁력이 부족하면 역시 세이브왕 등극이 쉽지 않다. 그런 면에서 기아 역시 세이브왕과 인연이 깊지 않았다. 기아로 이름을 바꾼 뒤로 세이브왕을 단 한 번도 배출하지 못했다. 통합 우승을 차지한 2009년과 2017년에도 세이브왕을 내지 못했다. 2009년 유동훈은 22세이브로 공동 3위, 2017 시즌에는 트레이드로 합류한 김세현이 18세이브로 6위에 그쳤다. 타이거즈 소속으로는 1998년 임창용이 유일하게 세이브왕에 올랐다. 34세이브로 1위를 차지했다. 임창용은 1999년에도 38세이브로 세이브왕이 됐다. 하지만 삼성 라이온즈로 트레이드된 이후의 일이었다. 올해 정해영이 세이브왕에 오르면 타이거즈에서 배출하는 26년 만에 세이브왕이 탄생한다. 정해영이 세이브왕이 되기 위해서는 한국 역대 최고의 마무리 투수 오승환 42, 21세이브를 제쳐야 한다.
오승환은 21세이브로 이 부문 선두를 달리고 있다. KBO 통산 421세이브의 세이브왕 5회 수상이라는 화려한 이력을 자랑한다. 올해 삼성도 좋은 성적을 내고 있어 오승환 역시 세이브를 쌓을 기회가 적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정해영이 오승환과 경쟁하며 세이브를 많이 따낸다면 기아의 우승 도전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된다. 앞으로도 기아 타이거즈 경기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 방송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구계의 더 많은 소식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 다음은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 1. 정해영 선수 정말 대단해요. 팬투표 1위라 니 정말 자랑스럽네요. 기아 타이거즈의 마무리 투수로서 팀에 엄청난 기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좋은 활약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2. 우리 해영이가 KBO 최연소 100세이브에 4년 연속 20세이브까지. 정말 놀라운 기록이에요. 기아 역사상 이런 마무리 투수는 처음인 것 같아요. 팬 투표 1위까지 했으니 앞으로가 더 기대되네요. 해영아, 너는 기아의 자랑이야. 3. 정해영 선수의 목표가 세이브왕이라니 멋져요. 올해 기아가 좋은 성적을 내고 있어서 세이브왕의 가능성도 높아 보이네요. 오승환 선수와의 경쟁도 흥미로울 것 같아요. 정해영 선수의 활약이 기아의 우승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4. 해영이 너무 멋있어요. 야구도 잘하는데 외모도 훈남이라니 완벽한 남자야. 앞으로도 멋진 모습 많이 보여주세요. 해영이 응원할게요. 화이팅! 5. 기아 팬으로서 정해영 선수가 있어 정말 든든해요. 우리 팀의 마무리 투수 걱정은 없을 것 같네요. 세이브왕도 꼭 차지했으면 좋겠어요. 해영이와 함께라면 우리 기아가 올해는 꼭 한국 시리즈 우승할 수 있을 거예요. 기아 파이팅! 6. 정해영 선수의 성장세가 정말 놀라워요. 이렇게 빨리 KBO 정상급 마무리 투수로 자리 잡을 줄은 몰랐네요. 모두 출중한 것 같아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선수예요. 세이브왕 꼭 차지하길 바라고 한국 야구를 이끌 차세대 스타로 성장하길 기원합니다. 7. 정해영 선수의 기록을 보면 정말 라는 생각이 들어요. KBO 최연소 100세이브, 4년 연속 20세이브, 이런 레코드는 쉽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게다가 올 시즌 에라도 2.08로 완전 압도적이네요. 이 정도면 MVP 후보까지 거론해 봐도 될 만한 활약인 것 같아요. 기록으로 증명하는 정해영, 앞으로의 행보가 너무 기대됩니다. 8. 우리 해영이 언제 봐도 멋있는 것 같아요. 경기할 때의 진지한 모습, 인터뷰할 때의 시원시원한 모습까지 야구 잘하는 선수가 이렇게 매력적일 수가.
해영 선수 보면 경기 보는 재미가 두 배예요. 우리 팀 마무리는 해영이가 책임져 줄 거예요. 올스타전에서도 멋진 피칭 기대할게요. 9. 정해영, 오승환, 올 시즌 세이브왕 경쟁 정말 재미있겠어요. 두 선수 모두한 활약을 펼치고 있으니까요. 젊은 피 정해영과 베테랑 오승환의 대결, 누가 웃을지 지켜보는 것도 올 시즌의 또 다른 재미일 것 같네요. 살아있는 오승환 선수도 대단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우리 해영이의 우승을 응원합니다. 정해영 파이팅! 10. 정해영 선수를 보면서 저도 꿈이 생겼어요. 저도 커서 해영 선수처럼 최고의 투수가 되고 싶어요. 무뚝뚝해 보이지만 경기에 임하는 자세나 팬 서비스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프로페셔널한 것 같아요. 제가 야구 선수가 된다면 저도 해영 선수처럼 되고 싶네요. 해영 선수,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요. 응원하겠습니다. 정해영 선수가 롤모델이에요. 11. 우리 해영이가 KBO 최연소 100세이브에 4년 연속 20세이브까지. 정말 놀라운 기록이에요. 기아 역사상 이런 마무리 투수는 처음인 것 같아요. 팬 투표 1위까지 했으니 앞으로가 더 기대되네요. 해영아, 너는 기아의 자랑이야. 너는 기아의 자랑이야.